자, 10번 실수와 수직선이에요. 자, 유리수, 무리수와 수직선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 건데, 모든 유리수는 각각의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하죠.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어요. 무리수도 마찬가지고. 그랬을 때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어요. 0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값 있잖아요. 선분 OA, 선분 OA는 얘 반지름이잖아요. 그래서 얘의 길이랑 얘의 길이랑 어떻다? 같아요. OP랑 같아요. 그리고 OQ도 서로 같죠? 그걸 이용해가지고 풀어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의 길이는 우리가 피타고라스 이용해가지고 여기 제곱 더하기 여기 제곱은 여기 제곱인 거 우리가 풀어주면 되죠. 그래서 요 기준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로 가면은 플러스, 일로 가면 마이너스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한 변의 길이가 뭐 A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거리는 여기 제곱 더하기 여기 제곱은 여기 제곱이니까 A제곱 더하기 A제곱은 몇이에요 이거? 2A 제곱이죠. 근데 여기다가 어떻게 해줘야 돼? 루트 씌워줘야 되죠. 여기다 루트 씌워주면은 여기는 루트 2죠? A는 제곱이니까 앞에 끄집어내주니까 A 루트 2가 돼요. 자, 얘도 똑같죠? 여기 제곱 더하기 여기 제곱이죠? 여기 제곱 더하기 여기 제곱이 여기 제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대각선의 길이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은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중 옳은 거는 동그라미, 아닌 거는 X 구하라 그랬죠? 1과 3 사이에는 한 개의 유리수가 있다? 아니죠. 여러 가지 있어요. 막 2도 있는데 얘는 정수인데 1.1도 있고 1.2, 1.3, 1.111111도 있죠? 그리고 자, 루트 2랑 루트 3에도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어요. 그리고 수직선은 무리수에 대응하는 점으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무리수가 아니죠? 모든 무리수랑 유리수 전부 다로 메꿔줘야 돼요. 그래서 얘는 X. 유리수에 대응하는 모든 점들로 완전히 메꿀 수 있다. 유리수가 아니죠? 실수 써야 돼요. 실수 무조건. 이렇게 모든 실수.
그리고 얘는 선분 AB랑 선분 AP가 같다는 거를 이용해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 자, 보면은 여기 루트 2예요. 그러면은 얘 루트 이거의 길이랑 여기의 길이랑 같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른쪽에 있죠? 오른쪽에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죠? 플러스 루트 2가 돼요. 기준점은 0이니까. 그래서 0에다 루트 2 더하면은 p 값은 당연히 루트 2죠. 자, 여기는 기준점이 1이네. 1에다가 지금 여기로 갔어요. 1 더하기 루트 2잖아요. 그래서 이 값은 1 더하기 루트 2. 그리고 얘는 기준점이 2죠. 기준점이 2인데 루트 2가 뒤로 갔어요. 그쵸? 옆으로. 왼쪽으로 갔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빼주면 되죠. 루트 2를. 그래서 2 마이너스 루트 2가 돼요. 그리고 158번 같은 경우에는 A, B, C, D 여기의 넓이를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자, 여기의 넓이. 말은 뭐죠? 가로 곱하기 세로 나누기 2 해주면은 A, B, C, D 여기에 넓이는 2가 돼요. 그러면은 여기 한 변의 길이는 여기 2니까 2에다가 루트 씌워주면은 여기에 길이가 나오죠. 그래서 루트 2가 돼요. 그러면은 CP, 여기가 C고 P잖아요. 그쵸? 여기가 루트 2니까 여기도 똑같이 루트 2죠. 그 기준점이 0이니까 0 더하기 루트 2는 루트 2 그대로 나오죠. 자, 얘도 이렇게 볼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넓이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아까 2라 그랬죠? 그 여기는 루트 2예요. 그죠? CD. 선분 CD랑 선분 CP가 같죠? 같으니까 루트 2라고 우리가 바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기준점은 2죠. 기준점은 2고 2에다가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루트 2를 더해준 거죠. 그래서 2 플러스 루트 2. 그리고 여기도 여기가 루트 2라는 거 알죠? 루트 2니까 기준점이 마이너스 3이죠? 이 기준점에서 루트 2를 왼쪽으로 갔으니까 빼주면 되죠. 얘도 기준점이 5예요. 거기서 루트 2를 빼준 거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DB, 선분 DB랑 DP랑 같아요. 여기 선분 DB랑 여기 선분 DP랑 같대요. 자, 그러면은 ABCD 여기에 지금 넓이잖아요. 그죠? A, B, C, D 여기. 자, A, B, C, D 사각형의 넓이가 2예요. 여기 1이고 여기 2잖아요.
예. 예.
2예요, 2. 아니, 2. 2예요.
음.
자, 2인데, 자, 이게 왜 이렇게 나왔는지는 알 것 같아요. 자, 요 사각형이 있어요.
예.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여기 사각형이 있단 말이에요. 그 여기 전체가 몇이냐? 9예요. 9. 9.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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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더하면 4죠. 그래서 4를 뺀 거예요. 자, 여기는 지금 삼각형이 뭐다? 삼각형의 넓이잖아요. 이거는 삼각형 넓이가 4개 있다라는 거죠. 또 어차피 이거나 이거나 별 차이 없죠. 이거 두 개 더하면 2잖아요. 이거 두 개 더하면 2고. 그래서 4. 그래서 5인 거예요. 여기의 넓이, 여기의 넓이. 요 사각형. 여기 이렇게 색칠한 사각형 있죠? 여기가 5라는 거예요. 여기가 5. 5인데 여기다가 이 한 변의 길이는 루트 씌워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루트 5 나오는 거죠. 이게 아마 옛날에 거 아마 수정 안 한 것 같아요. 2잖아요. 2, 그죠? 아니면 뭐 다른 방법으로 풀면은 여기 제곱 더하기 여기 제곱은 여기 제곱이죠. 그래서 여기 4, 1. 그래서 여기는 루트 5 이렇게도 나올 수 있죠. 그래서 A, B, C, D 얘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의 한 변의 길이는 루트 5. 그러니까 얘가 아니라 여기. 그래서 A, B, 여기다가 뭐 A, B, C, D 이 사각형, 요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는 알 수 있죠. 점 D, 여기가 기준점이잖아요. 기준점에서 여기 루트 5니까 지금 왼쪽으로 갔죠? 그럼 빼주는 거예요. 루트 5를 빼주면 되죠. 여기도 일단 여기 루트 5라는 거 알아요? 루트 5. 루트 5면은 여기서 루트 5를 더해주면 되죠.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그래서 2 더하기 루트 5가 되죠. 여기도 똑같아요. 이거 눕혀져도 얘는 어차피 루트 5죠. 그 기준점이 3. 그래서 루트 5를 왼쪽으로 갔으니까 뺀 거죠. 그러면은 자, 모든 유리수 얘네들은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하죠. 한 점에 대응해요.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 그리고 무리수가 있죠.